오늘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또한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의 그 심령과 가정 속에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이사야 이십팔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파종하려고 가는 자가 어찌 쉬지 않고 갈기만 하겠느냐? 자기 땅을 개간하며 고르기만 하겠느냐? 지면을 이미 평평하게 하였으면 소회향을 뿌리며 대회향을 뿌리며 소맥을 줄줄이 심으며 대맥을 정한 곳에 심으며 귀리를 그 가에 심지 아니하겠느냐? 이십육 절 이는 그의 하나님이 그에게 적당한 방법을 보이사 가르치셨음이며 소의 양은 도리깨를 떨지 아니하며 대의 양에는 수레바퀴를 굴리지 아니하고 소의 양은 작대기를 떨고 대의 양은 막대기로 떨며 곡식은 부수는가 아니라 늘 떨기만 하지 아니하고 그것에 수레바퀴를 굴리고 그것을 말굽으로 밟게 할지라도 부수지는 아니하나니 이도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의 경영은 기묘하며 지혜는 광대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방법 설계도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소심한 성격을 고치기 위한 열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남이 나에게 관심을 주길 기다리지 말고 내가 먼저 남에게 관심을 먼저 주고 한마디 말을 먼저 걸어준다. 둘째, 내 곁에 있는 사람을 먼저 알아주고 그 사람의 장점을 칭찬해준다. 남에게 들은 칭찬은 작은 것이라도 쉽게 잊지 않는다. 셋째, 작은 일로 그 사람의 좋고 싫고를 평가하지 않는다. 너그러운 마음을 갖고 남의 장점을 칭찬해준다. 넷째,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를 너무 의식하지 않는다. 의외로 사람들은 나 아닌 남에게 관심이 별로 없다. 다섯째, 나만 못난 게 아니고 모든 사람에게는 다 단점이 있다. 단점 없는 사람은 없다. 나의 장점을 부각시키고 잘하도록 노력하자. 여섯째, 내가 잘하는 것, 나의 좋은 장점만 찾아보고 생각한다. 분명 열 가지 이상은 생각할 수 있을 것이다.
일곱 번째, 과거는 지나갔다. 지금 나에게 허락된 오늘을 열심히 살아간다. 그러면 내일은 저절로 행복해질 것이다. 과거 속에서 빠져나, 빠져나오지 못하면 비참해진다. 내일을 향해서 달려라. 여덟 번째, 남을 과장되게 판단하지 않는다. 겁먹지 말라. 남도 나와 똑같다. 나의 자존감을 높여라. 나보다 크게 잘난 것 별로 없다. 알고 보니 나보다 더 못한 것도 많다. 용기를 가지라. 아홉 번째, 나에게 맞는 사람이나 일을 기다리지 말고 찾아 나서본다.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생기지 않는다. 어떤 일이든 생각한 것을 행동으로 무조건 옮겨라. 열 번째, 밝고 적극적인 사람을 자주 만나고 이야기하라. 그리고 긍정적인 책을 가까이 하라. 나에게 자극이 되는 좋은 멘토를 만들고 적극 활용하라. 여러분, 조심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사실은 누구나 다 잘 머리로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좀 더 적극적으로 활력 있게 살아가는 방법을 무엇인가 터득하고 알고 깨닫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머리로 아는 것을 가슴으로 느끼고 손발로 움직이게 되는 실천 방법을 알고 있을 때 그 목표를 이루기가 쉽습니다. 이것은 성격을 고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의 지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혜로우시면 그의 자녀들도 마땅히 지혜로워야 된다는 것은 당연한 사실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농사짓는 방법들을 제시하면서 일에는 순서가 있고 앞뒤가 있음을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일머리라는 말이 있죠. 일머리. 일머리라는 것은 일하는 방법, 일하는 노하우, 일하는 요령 등을 뜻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보통 일머리가 있다, 일머리가 없다 하는 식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일머리를 아는 사람, 일머리를 잘 모르는 사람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일을 해야 한다는 목표는 가지고 있지만은 일하는 방법을 모른다면 그 목표나 목적을 이루기가 힘들 것입니다. 우리 인생살이에도 목표와 목적은 있는, 있는데 과정이 없다면, 과정을 이루는 방법을 모른다면 그 목표에 도달하기가 힘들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시작과 과정과 결과라는 순서가 맞아야 합니다. 시작과 결과는 짧습니다. 그러나 과정은 길고 긴 여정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다른 표현으로 하면 입력이 있어야 되고 입력된 것을 생산을 있어야 되고 생산에 대한 출력이 있어야 된다, 있습니다.
과정에는 반드시 이제 방법이 투입되어야 됩니다. 엄홍길 대장이라는 사람을 저는 대단히, 대단히 위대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히말라야 그 산맥에 오천 미터 이상 되는 그 고봉이 열네 개가 있습니다. 이 열네 개를 전부 다 정복했다는 것이 세계적으로 그를 유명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 등산인들에게는 또 세계도 마찬가지만은 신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가 목표만 세웠다고 십사 봉 등정을 성공했겠습니까? 현지 답사도 했겠죠. 안내전 셀퍼도 잘 만났겠죠. 기후를 잘 살펴서 좋은 기후를 선정했겠죠. 또한 좋은 장비들을 구입하여 사용했고, 또한 그를 후원할 사람들을 모집을 했고 물품을 조달받았겠죠. 목숨을 건 용기도 또한 필요했겠죠. 가족들의 반대를 극복했겠죠. 등등 여러 가지 좋은 방법이 다 동원됐기 때문에 등정에 성공한 것입니다. 좋은 출력을 만들기 위해서는 입력과 생산의 과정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대안은 과연 무엇인지요? 이 코로나십구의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대안은 과연 없을까요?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목소리를 잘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고 권고합니다. 기울여라고 하는 말은 듣다, 귀를 기울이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신다면 이천이십일 년을 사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동물의 세계는 늘 귀를 쫑긋쫑긋 세우면서 적의 공격을 대비합니다. 사자나 표범이 공격하는지 발자국 소리를 잘 듣고 미리 이제 대비하고 도망을 가기도 합니다. 잘 듣는 것은 생존에 관계된 문제입니다. 죽느냐 사느냐는 문제가 달려 있습니다. 인간들의 생, 사망이냐 생명이냐 죽느냐 사느냐는 문제를 하나님의 목소리를 잘 들으면 살 것이고 잘 듣지 않으면 사망에 처할 것이라고 성경은 권고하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의 하와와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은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은 거죠. 뱀의 유혹을 오히려 잘 듣고 하나님의 소리를 잘 듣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권고합니다. 모든 나무의 실과는 다 먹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뱀은 유혹합니다. 뱀의 유혹에도 달콤합니다. 이것을 따먹는 날에는 지혜가 밝아져가지고 선악을 알게 하는데 하나님같이 된다. 다른 거 아니에요. 뭐 명예를 주겠다, 권세를 주겠다, 건강과 부를 주겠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다 있어요, 그건. 그래서 그들에게 뭘 요구했냐면은 선과 악을 구별하는 지혜를 주겠다라고 약속합니다. 얼마나 뱀의 말이 유혹에 달콤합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뱀의 유혹의 말은 달콤하고 맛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뱀의 소리를 귀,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지혜가 하나님같이 된다는 말에 솔깃했고 함정에 빠져버린 거죠. 오늘도 똑같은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하와와 아담은 뱀의 유혹의 소리를 들었듯이 오늘날에 보이, 보이는 세상 속에 사는 사람들은 보여주거든요. 선악과를 보여주고 저걸 떠먹으면 지혜가 있게 될 것이고, 그래서 사람들은 보이는 현상과 보이지 않는 세계 속에서 보이는 실체에 더 쏠림 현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담과 같은 사람들이 이런 현상을 가졌다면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는 어떠하겠습니까? 성도는 보이는 세계 속에 살면서도 보이지 않는 세계를 추구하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에 중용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보이는 현상에만 너무 마음을 쏠리게 되면 보이지 않는 세계가 약화되고, 보이지 않는 세계만 추구하게 되면 현실 감각이 없는 그런 사람으로 전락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둘을 같이 병행해서 갈 수 있는 중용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너희들은 귀를 기울여서 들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들으라, 하늘이여 땅이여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 들으라는 샤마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듣다, 경청하다, 순종하다는 뜻입니다. 듣긴 듣는데 어떻게 들어요? 자세히 들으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은 자세히 듣지 아니하고 심사숙고해 듣지 않고 대충 듣는 성향이 있습니다. 신중형의 사람들은 잘 듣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삶이 신중하기 때문에 남의 소리도 하나님의 소리도 잘 들으려는 신중성이 있는 사람들이죠. 자세히 들으라고도 말씀합니다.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자세히라는 말은 주의, 깊은 주의를 기울이거나 청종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듣긴 듣는데 자세히 깊은 주의를 기울여서 들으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람은 둘 중 하나에 속합니다. 이끌든지 따라가든지. 세 사람만 모이면 그 셋 중에서 하나는 리더자라잖아요. 우리가 따라가야 될 대상은 사람으로는 스승이나 앞서간 선진들이나 소속되어 있는 리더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따라야 될 분은 하나님이요 또한 예수님이요 성령님이십니다. 성도들이 따라야 될 대상은 오늘 말씀에 근거하면 하나님입니다.
성부 하나님이든 성자 하나님이든 성령 하나님이든 잘 따라야 합니다. 따른다는 것은 오늘 본문에서는 그의 목소리를 자세히 잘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분의 목소리를 잘 듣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목소리를 잘 듣고 지혜를 터득하고 순종하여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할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셔서 승리하는 역사가 그 귀를 기울이고 잘 듣는 자들에게 더 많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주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실천할 수 있는 적당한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오늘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 두 번째 말씀입니다. 이십육 절 봅시다. 이는 그의 하나님이 그에게 적당한 방법을 보이사 가르치셨음이며, 적당한 방법을 가르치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적당한 방법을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고 깨우쳐주시고 가르쳐주시는 분이라고 오늘 약속하고 있습니다. 적당한 방법이라고 하는 미슈파트라고 하는 단어는 방법, 설계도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 절에 보면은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라고 권고합니다. 적당한 방법이란 뜻은 방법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한 설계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적당한 설계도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실천하려면 무슨 설계도일까? 그림으로 그리는, 집 지으려고 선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설계도가 아니라 이것을 어떻게 내 인생을 살아가라고는 방법 설계도를 우리는 그려야 됩니다. 방법 설계도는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아는 겁니다. 목표와 목적은 있지만은 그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른다면 그 목적지에는 도달할 수 없을 것입니다. 부산 간다는 목적은 있지만은 자동차로 갈 건지 자전거로 갈 건지 도보로 갈 건지 비행기로 갈 건지 케이티엑스나 이런 열차로 갈 건지 방법을 정하셔야 그 방법에 따라서 목적지에 빠르게 늦게 도착할 수 있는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설계도를 그려놓고 방법 설계도까지 그려야 합니다. 이것이 뭐냐? 오늘 본문 말씀에 적당한 방법이라고 말씀합니다. 그에게 적당한 방법을 보이사 가르쳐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까치가 집을 지었어요. 지난밤에 심한 비바람이 몰아쳤습니다. 사람이 지은 비닐하우스는 막 다 날아가고 간판이 떨어지고 엉성한 그런 집은 막 무너지고 아파트 유리창이 막 깨져나갑니다.
한 방에 날아갈 것 같은 까치집은 가지는 흔들리고 나무는 흔들렸지만은 이게 날아가진 않아요. 그대로 건재합니다. 전봇대도 넘어가는 그런 강풍 앞에도 까치집을 건재한다는 것은 도대체 이해하기가 힘든 사실입니다. 고요해진 아침에 까까 까치가 노래합니다. 인간의 지혜를 조롱합니다. 머리 좋다고 떠들더니 자기들이 지어놓은 집들이 저렇게 무너지고 부서지니 어미까치가 하는 말이 우리가 내려가서 우리 집 짓는 공법을 방법을 알려주는 게 어떻겠냐라고 조롱합니다. 이 아침은 까치의 조롱이 인간의 지혜 무색하게 만드는 아침이었습니다. 까치는 컴퓨터에 입력해 놓지도 않았습니다. 노트에 기록해 놓지도 않았습니다. 머릿속에 있는 설계도대로 집을 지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또한 입력해 놓으신 설계도의 방법대로 집을 지은 겁니다. 설계도가 까치 머릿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놀라운 것은 설계도 속에는 방법 설계도라는 거죠. 어떻게 집을 짓는 방법이 그 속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에 적당한 방법을 보이시고 가르쳐 주셨다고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하십니다. 자, 작은 새 첫 번째로 파종하기 위하여 땅을 개간합니다. 이십사 절을 봅시다. 파종하려고 가는 자가 어찌 쉬지 않고 갈기만 하겠느냐? 자기 땅을 개간하며 고르기만 하겠느냐? 갈고 개간하고 고르게 해서 그 다음엔 뭐죠? 식물을 심어야 된다는 거죠. 이십오 절에 지면을 이미 평평하게 만들었으면 거기다 소양을 뿌리고 대양을 뿌리며 소맥을 줄줄이 심고 대맥을 정한 곳에 심으며 귀리를 그 가장자리에 심지 않겠느냐. 소양이나 대양, 소맥, 대맥, 귀리는 다 이제 식물의 일종이죠. 소양이나 대양 같은 것도 다 꽃이 피는 그런 식물이고, 그 다음에 뭐 대맥이나 소맥이나 그런 이제 보리 종류 또는 귀리 같은 것을 심지 않겠냐. 그 다음에 이십칠, 팔 절은 농작물을 추수한다고 말씀합니다. 과정 과정 땅을 고르게 하고 농작물과 식물을 심고 잘 가꾸어서 그 다음에는 추수를 하는 과정의 방법들이 있다는 사실을 오늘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이십칠 절 소양은 도리깨로 떨지 아니하며 대양에는 수레바퀴를 굴리지 아니하고 소양은 작대기로 떨고 대양은 막대기로 떨며.
자, 이십팔 절 곡식은 부수는가 아니라 늘 떨기만 하지 아니하고 그것에 수레바퀴를 굴리고 그것을 말굽으로 밟게 할지라도 부서지지 아니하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짝대기로 떨고 막대기로 떨고 수레바퀴 굴릴 건 수레바퀴 굴리고 껍질을 깔 건 껍질을 까면서 추수를 한다는 거죠. 이런 모든 방법을 정리하면 땅을 고르게 하고 씨앗이나 이제 그 모종을 파종을 하고 그 다음에 기르고 다음에 추수하는데 전부 다 방법이 들어가는 거죠. 저절로 동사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가을의 추수가 인생의 추수의 열매가 있기 위해서는 적당한 때에 적당한 방법들이 투입되지 않으면은 결코 가을의 아름다운 인생의 추수를 할 수 없다는 진리를 여기서 말씀해주고 있죠. 모든 것이 설계도에 따른 방법입니다. 이 모든 것을 설계도에 따른 방법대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오늘의 말씀을 깊이 깨닫고 목적과 목표만 세우지 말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단계 단계로 어떤 방법을 투입해야만이 이런 결과가 나올 것인가를 깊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방법대로 나가면 반드시 승리하게 되고 아름다운 결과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방법 설계도대로 경영하여야 합니다. 오늘 경영이라고 하는 말은 뭡니까? 충고, 조언, 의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영이라고 하는 사전적 의미는 기업이나 사업을 관리하고 운영하는 것을 경영이라고 합니다. 계획을 세워서 일을 차곡차곡 해나가는 것을 경영이라고 말합니다. 인생은 어떤 면에서는 경영입니다. 회사도 경영이고 교회도 경영이고 가정도 경영이고 인생도 경영입니다. 방법 설계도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방법 설계도대로 경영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방법들을 잊어버리니까 잘 기록해 놓으십시오. 기록하지 않으면 스쳐가는 바람이 될 것입니다. 영감은 항상 기록을 하여 그것을 실천 순종할 때 목표를 이룰 수 있고 목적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이뇨? 우리가 소요리 문답을 늘 가끔 배우잖아요. 하나님을 영원하게 하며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얼마나 거창한지 몰라요. 근데 너무 추상적이에요. 그 방법은 제시하지 않고 있어요. 자, 소요리 문답에서 원론을 제기하, 제시하고 본질을 얘기하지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런 방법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진 않아요.
사람들은 목적을 외우고 있고 기억하고 있지만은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하는 방법론을 잘 모르고 있지요. 뭐 성경을 하루 한 장 읽는다든지, 찬송을 한두 곡 한다든지, 기도를 얼마나 한다든지, 또 하나님 기뻐하는 전도를 내가 올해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하는지 생각은 있지만은 구체적인 전략과 방법을 가지고 경영하는 것은 깊은 통찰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루하루 여러분들은 방법 설계도를 그리고 써야 할 것입니다. 그 쓴 대로 그냥 하시는 겁니다. 오늘 전화할 사람, 만날 사람, 또, 또 공부할 거 할 사람, 또 운동할 거 운동하고 그대로 생각한 대로 그 방법론을 펼쳐서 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집을 지으려면 설계도대로 집을 짓는 거죠. 설계도를 그리지 아니하고 롯데타워 백이십삼 층을 절대로 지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설계를 하지 않고 집을 짓는 자들은 개집이나 짓는 거지 인생의 빌딩은 지을 수가 없겠지요. 개집은 뭐 그리지 않아도 돼요. 대충 개가 이만하니까 집은 이만하게 만들고 대충 머릿속에 있는 대로, 그것도 설계도라면 설계도지만은 그냥 대충 짓는 게 개집입니다. 우리는 개집을 짓겠습니까? 또한 빌딩이나 아름다운 저택을 짓겠습니까? 인생의 행동 설계도를 매일매일 써야 할 것입니다. 마음속으로나 노트에나 행동 설계도를 매일매일 기록해 놓으면서 행동 설계도대로 이제 그대로 실천해 나간다면 발전과 성장이 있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행동 설계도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전에 할 것, 오후에 할 것, 저녁에 할 것. 그렇게 크게 뭐 시간 단위로 하면 너무나 복잡하니까 이렇게 해서 내가 뭘 했는가를 늘 기록해 놓는 그런 자세를 가지면 방법론에서 상당히 발전할 것입니다. 내 인생 경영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교회 경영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나라 경영을, 회사 경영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르호보암은 이제 자기가 왕이 되었을 때 솔로몬의 아들 아닙니까? 와, 왕의 친구였던 젊은이들의 충고, 노인들의 충고 둘이 있었는데 젊은이들의 충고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팔 절에 보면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 있는 자 자기와 함께 자라는 어린 사람들과 의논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지혜가 많았던 경험이 많았던 노인들은 솔로몬이 너무 힘들고 성전 건축하고 또 많은 성곽도 짓고 하느라고 백성들이 너무 힘드니까 좀 유화책을 쓰십시오라고 했는데 젊은이들은 아버지보다 더 강력하게 다스려라. 백성들의 마음이 돌아서고 열 지파가 분리되면서 나라가 둘로 쪼개지는 아픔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교훈을 좋은 방법을 선택하지 못한 결과가 나라가 갈라지고 말았죠. 자, 이런 상황들을 바라보면서 문제는 방법 설계도의 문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를 잘 사시고 한 주간을 잘 사시고 설계 방법도대로 이제 오전과 오후와 저녁을 잘 나눠서 계획하고 그 방법을 가지고 실천하십시오. 하나님은 이것까지 지혜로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경영이 가정과 교회와 국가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경영해야 될 것인가를 깊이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 목표만 세우지 말고 이 목표를 이제 이루기 위해서 방법 설계도를 어떻게 하나님께 받아서 실천할 것인가를 고민해 보면서 그 하나님의 방법대로 걸어갈 때 승리와 영광과 은혜가 함께할 것을 믿습니다. 우리 인생은 개집 짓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집을 짓고 빌딩을 올리는 것 같은 수십 년간의 삶의 설계도를 가지고 그려야 되는데 그 중에 정말 중요한 것이 방법 설계도입니다. 그 그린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힘찬 발걸음을 옮겨야 될 것입니다. 결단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설계 방법대로 그립시다. 이 방법 설계도를 그리고 내 인생을 한번 다시 한번 경영해 봅시다. 나만의 행복만을 위한 미래의 가치를 추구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가치를 따르면서 나아갑시다. 성도님들 매일 방법 설계도를 사용하십시오. 마음에 그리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면 주님이 도우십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지혜로 주신 방법 설계도를 깨닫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그 방법 설계도대로 믿음으로 순종하며 전진해서 목표와 목적지까지 도달하는 아름다운 추수 열매를 거둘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계집 짓는 것처럼 대충 하지 말고 신중하게 계획을 잘 세워서 믿음의 발걸음으로 순종해서 아름다운 성숙과 발전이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다양한 방법들을 모든 인생들에게 제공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다양한 방법 설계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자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방법 설계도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주시고 능력 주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거룩한 줄 주님 앞에 경배하는 모든 심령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섬기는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